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영탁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영탁의 사랑 채널입니다. 이번 뉴스는 충격! 영탁 집 문 앞에 수상한 상자 발견했습니다. 이상한 거 담겼습니까? 누가 이것을 보냈습니까? 입니다. 자세하게 들어봅시다. 방금 얻은 소식에 따르면 오늘 영탁의 문 앞에 이상하고 수상한 상자가 나타났습니다. 확인 후 김치, 야채 그리고 다른 신선한 음식들, 특히 프라임 소고기가 들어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누가 이 상자를 영탁에게 보냈습니까? 영탁의 이웃들이 보내왔습니다. 영탁이 자택에서 격리되어 있다는 소식을 듣고 좋은 이웃들이 영탁에게 사보냈습니다. 낯선 사람 사이의 정성은 감동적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른 뉴스 오늘 방송하는 뽕숭아학당 영탁 vs 이찬원, 관상가가 뽑은 외모 승자는 뽕숭아학당 임영웅, 영탁, 이찬, 신년운세 멤버들 사이 궁합에 이르기까지 낱낱이 해부하는 시간을 갖는다. 최근 진행된 녹화에는 영화 궁합이 자문위원이었던 관상가 박성준을 특별 손님으로 초대해 특별한 의뢰를 건넸다. 바로 멤버들 사이에서 풀리지 않는 난제로 떠오른 영탁과 이찬원의 세기의 외모 순위 논쟁에 종지부를 찍어달라는 것. 특히 임영웅은 팝콘 좀 사와도 될까요라며 기대감을 내비쳐 웃음을 자아냈다. 과연 박성준이 관상학적으로 뽑은 미남은 둘 중 누구일지 궁금증을 자극한다. 무엇보다 2021년을 한 달 앞두고 트롯맨들의 신년 운세까지 공개돼 시선을 끌었다. 더욱이 미스터트롯 진으로 최고의 한 해를 보낸 임영웅이 2021년에는 더 좋아지는 형국이라는 사주가 나오자 막내 이찬원은 배 아프다라며 질투를 터뜨려 폭소를 선사했다. 하지만 뒤이어 다른 멤버들의 꽃길도 예고됐다는 후문이다. 제작진 측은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가 숨가쁘게 달려온 2000년을 마련했다며 신비로운 관상과 운세의 세계에 푹 빠진 트롯맨들은 그 무엇보다 내년에도 뽕숭아학당이 대박길을 걷는 게 소원이라고 밝혀 무한한 감동까지 선사했다고 전했다. 한편 뽕숭아학당 30회는 9일 밤 10시에 방송된다. 뉴스를 잘 들어주셔.